안녕하세요, 키다리형입니다. 어떤 어떤 운동을 했을 때 살이 빠지느냐, 살 뺄 수 있느냐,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, 여러분들 살 빼는 게 과연 어려울까요? 이게 자꾸 물음표가 나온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살 빼는 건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드시는 걸 지금보다 덜 먹어야 돼. 맞죠? 왜냐면 더 먹어서 찐 거니까. 그러면 덜 먹는 것만으로 되느냐? 이쁘게 빼려고 그러면 우리가 운동도 해야 되지. 그러면 간단해요. 운동을 하면서 덜 먹으면 돼. 이거 절대로 어려운 거 아니야. 여러분들이 살이 찌신 방법 있죠? 그걸 반대로 하시면 살이 빠져요. 살이 찌신 분들은 많이 먹고 덜 움직여서 살이 찐 거니까 많이 움직이면서 덜 먹으면 살이 빠져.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오셔서 질문을 하시는 게 뭐냐면, 이걸 자꾸 힘들다 보니까 쉬운 방법을 찾으세요. 운동은 절대로 힘든 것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어려운 거랑 힘든 거는 구분을 해야 돼요, 우리가. 이 힘든 거를 편안하게 만들려다 보니까 방법이 쉬운데도 불구하고 자꾸 어려워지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보시면 이건 구분하셔야 되는 게, 수학 문제를 갖다 미분적분을 들이대고 혹은 그거보다 더 어려운 수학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자 풀어봐 이러면 푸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고 못 푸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A4 용지를 한 장 주면서 야, 숫자 1로 이 페이지를 꽉 채워 라고 얘기를 하면 귀찮고 힘들지만 누구든지 A4 용지를 꽉 채울 수 있죠. 이거는 누구든지 채울 수 있어. 맞잖아. 숫자 1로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그어가지고 A4 용지를 꽉 채우라 그러면 누구든지 채울 수 있어요. 이거 방법 몰라서 못 채우는 분들 없단 말이야. 꾸준히 채우시는 분들이 계시고 건성건성하다 귀찮아서 펜을 내려놓는 분들이 계시고. 다이어트는 여러분들 A4 용지에 숫자 1로 깜지예요. 꽉 채우는 거야. 누가 더 꾸준히 누가 더 오래 하느냐의 차이인 거지, 살 빼는 방법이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다만 힘들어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편안한 방법을 찾으세요. 그러니까 이 쉬운 게 어려워지는 거야. 다이어트는 절대로 여러분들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다만 힘들어. 그러니까 버티셔야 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다이어트 주변에서 성공하신 분들한테 이야기 한번 질문해 보세요. 너 살 어떻게 뺐어? 그러면 이걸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. 야, 다이어트는 쉬워. 다만 힘들어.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성공하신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세요. 다 비슷비슷한 말이 나올 거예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다이어트는 힘든 거예요. 어렵지 않습니다. 그거 꼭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
야.
뿅.